네, 안녕하십니까. 미래창조과학부 정보통신산업과의 신일진 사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산업부 전자부품과 정화정 사무관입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자리를 통해서 정부의 정책 방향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발표할 스마트 디바이스 육성 방안은 미래부와 산업부 협업을 통해 추진하는 사항으로 정부 정책의 주요 추진 과제와 그간의 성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발표 순서는 정부가 정책을 추진하게 된 배경과 산업 현황 및 전망, 그리고 추진 과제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추진 배경입니다. 현재 웨어러블 IoT와 같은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가 개발되고 있고요. 오락, 여행, 안전 등 다양한 서비스에 활용되면서 2030년도에는 1인당 연결되는 기기가 200개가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본 내용의 설명에 앞서 간단한 스마트 디바이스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스마트 디바이스는 기존 PC, 스마트폰과 같은 단말기를 넘어 이용자 간, 사물 간 정보를 전달하는 지능화된 단말기를 포괄적으로 지칭하는 것으로 그림과 같이 디바이스를 1세대에서 3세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정부가 육성하고자 하는 것은 3세대 디바이스가 육성 대상입니다. 현재 3세대 디바이스는 초기 단계로 약 4.7년, 2020년에는 성숙기로 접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에서는 스마트 디바이스 초기 시장 선점을 위해 웨어러블 등 다양한 제품을 경쟁적으로 출시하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시장 선점을 위한 주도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글로벌 시장에서 스마트 시장을 제외한 주요 부품 및 새로운 디바이스 개발을 위한 핵심 기술 경쟁력이 부족하고 중소, 벤처 및 스타트업의 개발 인프라, 투자 환경은 여전히 낮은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판단하에 웨어러블 기기를 19대 미래성장 동력으로 선정하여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 현황 및 전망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글로벌이나 한국 경제는 저성장 기조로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은 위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우리나라는 IMF, 미국, 금융위기 등 경제위기가 있을 때마다 ICT 산업이 견인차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금의 저성장 위기에도 ICT 산업이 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IT 산업의 견인차 역할을 하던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률이 급속도로 낮아지고 있으며 중국은 14년도에 이미 스마트폰 글로벌 시장 점유율 면에서 우리나라를 추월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디바이스 산업과 같은 새로운 미래성장 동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정부는 현재의 산업을 진단하고 정부 정책의 우선순위를 도출하기 위해 15년도에 전문가 설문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파란색 점 부분은 2세대 측면에서 보면 기술 개발 및 인프라 등 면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반면 붉은색 점이 3세대 부분은 전반적으로 경쟁력이 뒤져 있으며 정부의 역할이 시급하다는 분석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미래성장 동력과 KICT 전략에 스마트 디바이스 산업을 전략산업으로 선정하였으며 후속 조치로 15년도 9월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미래부와 산업부 공동으로 KICT 스마트 디바이스 육성 방안을 마련하고 10대 디바이스 부품 모듈 개발, 제품화 지원 등 추진 과제를 발표하였습니다. 디바이스 시장 현황 및 전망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작년 발표되었던 스마트 디바이스 육성 방안의 세부 추진 과제와 주요 성과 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2020년 스마트 디바이스 글로벌 시장 선정과 글로벌 스타 기업을 300개로 확대하는 것을 목표로 스마트 디바이스 핵심 기술 개발, 그리고 제품화 지원, 신시장 창출, 그리고 창작 문화 확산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먼저 무선 충전 harvesting 기술, 웨어러블 디스플레이, 저전력 통신 등 10대 스마트 디바이스 부품 모듈 개발을 지원하여 우리나라 중소벤처 및 스타트업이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 제품을 쉽게 개발하고 교육, 의료 등 다양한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패션, 안전, 의료 등 기존 전통산업의 유망기업 제품을 센서, IoT 등 스마트 기술을 접목하도록 지원하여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전통 제조기업이 스마트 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자 합니다. 15년 11월 웨어러블 디바이스 기술 개발 사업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였으며 2016년부터 20년까지 5년간 1272억을 관련 기술 개발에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장을 빠르게 창출하고 확대하기 위해 징검다리 프로젝트 등을 통해 안전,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의 웨어러블 디바이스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디바이스 제품화 지원을 위해 수시로 그리고 공모전을 통해 아이디어 제품을 발굴하고 기술 자문, 제품 기획, 제품 제작 지원 등 가능한 많은 영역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2014년 12월 KICT Device Lab이 개소한 이후 현재까지 280여 건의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KICT Device Lab 외에 창조경제혁신센터, 무한상상실 등 다양한 인프라를 연계하여 장비와 회의 공간 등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구미에 해외 사업자 인증 랩을 구축하여 외국에 나가지 않고도 국내에서도 해외 사업자 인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제품 개발 비용을 절감하고 개발 비용을 단축하는 등 제작 지원 인프라를 향후 앞으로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 제품화의 기반이 되는 관련 국제표준과 시험 인증 체계 구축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 분야의 표준화 로드맵을 수립하고 표준 코디네이터를 지정하여 국제 표준화 실태조사 그리고 웨어러블 디바이스 표준 개발을 추진하여 우리나라가 국제 표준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표준화 기구인 IEC의 기술위원회 신설을 추진하고 우리나라가 간사국을 담당할 예정에 있으며 작년 3건 그리고 올해 추가 4건의 국제표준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예, 우리 기업의 신시장 창출 및 판로 개척을 위해 경찰, 공공기관 등과 협력하여 시장 파급력이 큰 공공서비스를 발굴하고 대규모 IoT 실증단지 조성 등을 통해 디바이스 테스트 환경을 조성하며 14년도에 ICT 융합 품질 인증 제도를 도입하여 다른 사업과 ICT가 결합된 제품을 인증하도록 하고 있으며 15년 5월에는 중기청과 협의하여 ICT 융합 품질 인증 제품을 공공기관 우선 구매하도록 고시를 개정한 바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아이디어 제품을 선별하여 국제전시회 한국관을 마련하여 제품 홍보, 외국 바이어 투자 상담 지원과 클라우드 펀딩을 활용한 자금 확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해보라라는 스타트업 기업이 킥스타터를 통해 목표액이 1500%인 75만 달러를 펀딩을 받았고, 지난 2월에 개최된 FWC에는 10여 개의 기업 참가를 지원하여 80여 개국 유통업체 및 투자자들과 1000여 건의 상담, 기술 교류 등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디바이스 창작 문화 확산을 위해서는 6개 지역에 구축되어 있는 KICT 스마트 디바이스 랩을 활용한 개발 장비 및 작업 공간 제공, 기술 멘토링 지원과 교육 콘텐츠 및 교육 교재 등을 개발하여 예비 창업자, 일반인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이커 운동 확산을 위해 디바이스톤, 페어 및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주요 성과로는 창작문화 확산 프로그램을 통해 15년도 5천여 명의 교육 인원과 embedded 소프트웨어 경진대회 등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예, 정부는 민간 분야의 다양한 애로사항 청취와 의견 수렴을 위해 기업, 연구기관, 학교 등 전문가로 구성된 미래성장동력 추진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주요 정책과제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 정부는 규제 개선 및 R&D 지원, 신규 정책 개발 등 기업의 기술 경쟁력 강화와 산업 기반 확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민간에서도 국내외 시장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마케팅 및 투자 활성화를 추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KICT smart device 육성 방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산업형 서포트에 써주신 신수 상무님과 정한수 상무님께.